년도별 과년도 공부는 정말 필요한가? 사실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시는 대부분의 책은 년도별 과년도죠. 예. 년도별 또는 회차별로 나와 있는 책인데, 이 연도별 공부가 필요하다는 주장은요, 사실 문제가 반복적으로 출제되잖아요. 기출문제가 반복적으로 출제됨으로써 연도별 문제를 공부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반복이 된다는 거죠. 공부가 반복이 되니까 기억하기 좋은 상태가 된다라는 게 주장인데, 사실은 그게 제가 생각하는 최대 단점입니다. 연도별 공부는요, 사실은 동일한 문제나 비슷한 문제가 각 연도별로 회차별로 출제되고 있는데, 앞에서 출제된 게 뒤에서 어떻게 조금씩 달라지는지가 구분이 어려워요. 그 구분이 어렵다 보면 여러분들은 점점 혼란스러워서 앞문제도 사실 공부하다 보면 앞문제도 다 잊어버렸는데 문제 구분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답이 안 나오죠. 제가 한번 이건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이걸 보시면, 자, 다음은 오리피스로 시험한 결과 오리피스를 통과하는 유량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. 어떤 계산 공식을 하나를 암기를 하시고 이 계산 공식을 대입만 하시면 돼요. 내경은 300이고요. 그 다음에 오리피스의 내경은 150입니다. 수은주는 500이네요. 네. 이것만 그대로 대입하셔서 답을 구하시면 되는데, 지금 유량을 물어보는 단위가 미터 3승 per sec라는 유량을 물어봤습니다. 네. 답은 0.2로 계산이 됐네요. 자, 이 문제를 한번 13년 4회 때 공부를 하셨어요. 근데 다음에 한번 문제 보시면, 자, 17년 1회 때 유사한 문제가 나왔어요. 어떤 게 유사하고 어떤 게 다른가요? 보시면 내경, 오리피스 구경, 수은주 다 똑같아요. 예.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유량의 단위가 리터 per sec예요. 아까는 미터 3승의 단위로 물어봤는데 이번에는 리터로 물어봤어요. 그럼 뭔 차이가 있냐면 아까와 동일한데 마지막에 1000만 곱해 주시면 돼요. 예. 마지막에 1000만 곱해 주시면 196.72 리터 per sec라는 이 단위로 문제가 답이 도출이 됩니다. 간단하죠? 만약에 이걸 지금 제가 이제 재불집에서 이 문제를 두 개를 연달아 붙여놨기 때문에 앞 문제를 공부하시자마자 이 문제를 보시면 바로 그냥 곱하기 1000에서 답만 도출하면 되니까 너무 쉽게 공부하시죠. 근데 만약에 연도별 회차별로 나눠서 떨어서 한참 뒤에서 공부하면 헷갈려요. 1000만 넣으면 된다? 쉽지가 않은 거죠. 다음 또 보겠습니다. 자, 같은 문제인가요? 다른 문제인가요? 네.
이것도 같은 문제입니다. 뭐냐면 아까는 orifice인데 이번에는 venturimeter예요. 예. Orifice나 venturimeter나 차이가 없어요. 문제 유량을 단위로 물어보는 게 무엇인가요? 리터 per sec죠? 아, 그러면 아까 금방 공부하셨죠? 어떻게 하면 되죠? 똑같이 식을 쓰시고 1000만 곱하면 되죠. 답도 똑같아요. 190.72. 예. 즉 orifice와 venturimeter가 서로 같은지 다른지가 앞문제만 보시면 구분이 안 되는데 동시에 보시면 아, 같구나. 인식하시면 끝나는 거죠. 예. 다음 또 볼까요? 자, 22년 1회에 출제된 문제입니다. 이번에는 같은가요? 다른가요? 네. 이번에는 수치가 다릅니다. 수치가 다르니까 그냥 해당되는 수치를 맞춰서 넣어주시기만 하시면 돼요. 네. 그리고 문제 물어보는 게 또 리터로 물어봤으니까 또 1000 곱해주시면 되고, 그냥 동시에 공부하시기 훨씬 빠르죠.